슈퍼냥이 고양이 냥이 슈퍼. 얘는 이름이, 얘는 사마귀까지 안 새끼인데 사마귀가 안 무서워하니까 슈퍼냥이라고 하지.
그러니까.
어떻게 됐어요, 고양이? 어? 사마귀 힘 없다. 괜찮아요. 끝까지 우리는.
야, 내가 무섭다, 야.
과연? 슈퍼냥이. 과연 너가 두 마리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야, 일단 기다려봐. 한 마리, 한 마리만 놨다 보자.
이건 작은 거니까 그 다음은 얘 죽인 다음에 그 다음은 2단계는 엄청 커요.
그러니까. 힘이 없는데, 점점? <laughs>
슈퍼냥이 공격해! 어?
어?
물었어. 슈퍼냥이 공격해!
힘이 없다.
슈퍼냥이 공격해!
공격해?
슈퍼냥이야, 얘는.
야, 왜 점점 여기로 오는 거야? <laughs> 무섭게. 나 갖다 주는 거야? 공격.
슈퍼냥이 공격! 사마가 너도 공격해! 위에서 고양이 너 힘.
뒤집어서 힘이 없다.
슈퍼냥이 공격해! 슈퍼냥이 너 옆에.